탈! 환! 지휘관들은 어렸을 때 어떤 장난감을 제일 많이 가지고 놀았었어? 나 같은 경우엔 자동차랑 로봇 장난감을 좋아했었는데 레고 같은 조립형 장난감도 많이 가지고 놀았었지. 지금은 사촌 동생들에게 주거나 어린이집 같은 곳에 전부 기부해버려서 남아있는 장난감들이 없지만 그 추억만큼은 간직하고 있어서인지 지금도 대형마트에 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가끔씩 장난감 코너를 한 번씩 들리게 되더라고. 오늘 소개할 니케는 킬로야. 킬로는 미실리스 인더스트리에서 만든 니케로 미실리스에서 티에이브이에이치라 불리는 니케용 탑승 장비를 제작하여 여러 프로토타입들을 만들어 성능을 테스트하고 실전에서 운용하는 스쿼드인 헤비그램 스쿼드 소속으로 킬로는 티에이브이에이치 중 하나인 고성능 에이아이가 탑재된 탈로스라는 이족 보행형 로봇을 조종하지. 킬로는 강력한 보호막을 바탕으로 자신을 보호하면서 적들에게 안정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스킬들을 가진 방어형 니케로서 활약하고 있어. 킬로가 사용하는 무기는 탈로스 오른팔에 부착된 데스머신 같은 디자인의 가상의 기관총을 사용하는데, 설정상 탈로스는 기체 내부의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 소재만 있다면 거의 무한으로 탄약을 만들어 사용해서 장기간 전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킬로의 스킬들을 살펴보면 스킬 일은 나노 코팅으로 전투가 시작하면 킬로의 체력에 비례하는 보호막인 나노 코팅을 발동하고 버스트 스킬을 사용했을 때 나노 코팅 상태가 아니라면 나노 코팅을 다시 발동하는데, 킬로가 전투에 돌입하면 나노 코팅이라는 보호막 스킬을 지속적으로 전개해서 보호막 뒤에서 체력을 보존한 채로 적들에게 공격을 가할 수 있으며, 나노 코팅이 깨져 있는 채로 버스트 스킬을 사용하면 다시 한번 나노 코팅을 발동하여 든든한 보호막을 다시 한번 전개할 수 있게 해주는 괜찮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네. 스킬 이는 자가 수복으로 일반 공격을 이백 회 사격하면 킬로가 나노 코팅 상태에 있다면 보호막의 체력을 조금 회복하고, 버스트 스킬을 사용했을 때 나노 코팅 상태가 아니라면 사용 횟수별로 중첩하여 다음에 전개하는 보호막의 체력을 점점 올려주는데, 일반 공격을 이백 회 사격할 때마다 보호막의 체력을 조금 회복시켜줘서 쏠쏠하게 보호막의 유지력을 올려주고, 스킬 일의 나노 코팅 재발동 때마다 보호막의 체력을 점점 올린 채로 다시 전개하여 더욱 튼튼한 보호막을 가진 채로 안전하게 적들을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좋은 스킬이 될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인 우선 순위 지정은 킬로가 나노 코팅 상태에 있다면 킬로의 체력 일정 비율을 공격력으로 환산하여 적 전체에게 매우 높은 개수의 공격을 가하고, 나노 코팅 상태가 아니라면 킬로의 최대 체력을 이십 초 동안 크게 올려주는데, 킬로가 나노 코팅 상태에 있다면 체력의 일정 비율을 공격력으로 환산한 후 매우 높은 개수로 광역기를 가하고, 나노 코팅 상태가 아니라면 킬로의 최대 체력을 크게 올려서 다음에 전개할 나노 코팅의 보호막량을 더 올려줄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스킬이 될 수 있을 거야. 킬로의 이런 스킬 구성은 전투 시작 시 보호막을 전개하는 나노 코팅을 기반으로 나노 코팅이 깨졌다면 스킬 이를 통해 버스트 스킬 사용 시 다시 전개하고, 스킬 이를 통해 일반 공격 사격으로 나노 코팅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나노 코팅이 깨지고 다시 전개할 때마다 보호막에 추가 체력을 부여하며 버스트 스킬을 통해 나노 코팅이 활성화돼 있으면 매우 큰 데미지의 광역기를 가하고, 나노 코팅 상태가 아니라면 킬로의 최대 체력을 크게 올려주는데, 나노 코팅이라는 보호막을 통한 스킬 발동이 달라지는 스킬 구성으로 나노 코팅이 깨지더라도 더욱 단단한 나노 코팅을 전개하면서 적들에게 안정적인 지속 공격을 계속 가할 수 있고, 나노 코팅 상태일 때 발동하는 개수 높은 광역기까지 하여 자칫 보호막이 쉽게 깨질 수 있을 만한 강력한 한방딜들이 많은 보스전 컨텐츠에서보다 일반 던전에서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네. 킬로의 모델링을 살펴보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탑승형 슈트들이 합쳐진 듯한 익숙한 향기가 나는 탈로스의 모델링과 함께 킬로의 복장을 살펴보면 탑승 장비에 쉽게 탑승하기 위한 듯한 bodysuit와 함께 초미니 스커트를 입고 있고 레이서 부츠를 신고 있는 게 보이네. 다양한 전장에서 운용하기 위해 탈로스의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있어서 이렇다 할 전투 컨셉이 잡히지 못해 스쿼드를 많이 옮겨다닌 탓에 자신감이 떨어져 있고 항상 의기소침해 있지만 크라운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을 찾게 되어 어느 정도 의기소침해하는 성격을 고쳐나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그런데 킬로야, 탈로스가 참 낭만도 있고 멋진데 인간적으로 뭔가 보이는 게 있어야 지휘를 내리지. 흠. 킬로의 한국 성우분은 김하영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더빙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고, 일본 성우분은 한메구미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 다음으로 킬로의 각 나라별 버스트 스킬 대사와 기본 대사들을 한번 들어볼까?
탈로스는요, 전투도 잘하고 필요한 게 있으면 뚝딱 만들어내고 못하는 게 없어요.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에이, 탈로스랑은 오랫동안 함께했어요. 제일 친한 동료, 에이, 친구예요. 이 안에 있으면 불편하진 않냐고요? 에이, 그렇진 않아요. 제일 편안한 나만의 장소거든요.
タロスは戦闘も得意で、必要なものがあればパッと作れるし、何でもできるんです。すごくかっこいいですよね。タロスとはずっと一緒でした。一番仲のいい仲間。友達です。中は窮屈じゃないのかって？そんなことありません。一番居心地のいい場所なんです。
Talos was born to engage in combat, and he can make anything I need in a snap. <laughs> There's nothing he can't do. Isn't he amazing? I've been with Talos for a long time. He's not just a colleague, but a friend. No, I'm not uncomfortable inside here at all. Uh, in fact, there's nowhere I'm more comfortable than here.
가자, 탈로스!
라저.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行こう、タロス。了解。火力集中、全弾発射。
Let's go, Talos!
Roger.
Please guide us all to the light!
여기까지 킬로의 각 나라별 대사들을 들어봤는데 지휘관들은 어느 나라의 음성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킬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역시나 무료 배포 니케답게 살짝 애매한 성능을 가진 니케로서 나노 코팅이라는 보호막을 통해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적들에게 공격을 가하는데, 보호막이 깨지면 더 강력해진 보호막을 전개하고 보호막이 있다면 보호막 체력 회복, 강력한 광역기로 적들을 공격하는 스킬들로 적절하게 스쿼드를 조합하여 다양한 피브이이 컨텐츠에 사용하면 무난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방어형 삼 버스트 니케라서 공격 스킬이 부족하여 생기는 딜 로스로 인해 다른 화력형 삼 버스트 니케 자리에 넣고 사용하기 애매하고 조건부 스킬들이 많아 필요한 스킬들을 적재적소에 사용하기 조금 어렵다는 점까지 하여 메이저하게 쓰이기에는 아쉬운 성능의 니케지만 이번 이벤트로 무료로 삼 가까지 찍어주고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좋은 에스에스알 니케들이 부족한 초보 지휘관들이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성능이어서 전에 소개했었던 백설이가 그랬었듯 쉽게 찍을 수 있는 에스에스알 삼각 니케로서 싱크로 디바이스에 넣기 좋다는 점까지 한 뉴비 친화적인 니케이기 때문에 혹시 영상을 보고 있는 지휘관들 중 아직 니케를 시작 안 한 지휘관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시작하여 무료 삼각 니케를 받고 게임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야. 시청해줘서 고맙고 난 다음 니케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럼 지휘관들, 지상 탈환을 위해서 계속해서 힘내주길 바래. 그럼 이만 탈, 환!
부, 불법 주차요? 어, 기, 길 막아서 죄송해요.